수집가 박터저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 에이셔고요. 여러분들 요거 지금 좀 들어가 줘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얘가 왜 올라갈까, 대체 얘가 무슨 코인 종목일까 잘 모르셨던 분들은요, 오늘 영상 꼭 함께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에이셔가 왜 올라가는지 아셔야 돼요. 지금 에이셔 자체가 AI 관련된 코인이거든요. AI 관련된 코인인데 지금 아시겠지만 엔비디아, 자, 여러분들 엔비디아는 다서 아실 거예요. 엔비디아가 지금 AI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지금 지난해 분기 실적이 4분기 실적이 굉장히 너무 좋아요. 4분기 실적이 좋아서 지금 AI 관련된 코인들이 덩달아 급등 같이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카브도 제가 얼마 전에 올라갈 걸 말씀드렸잖아요. 카브도 엄청 뛰었었죠. 쭉 올라갔었고 지금 AI 관련된 에이셔 같은 코인 종목들도 같이 올라가는데 이게 지금 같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 지금부터 잘 보시면 호재 무조건 나와줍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요 친구 지금 오늘 거래량 같은 경우 보시면요, 쭉쭉쭉쭉 계속해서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참 이렇게 매수세가 나와줄 때에는 분명히 어떻게 되죠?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지금 매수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지금 시간만 보는 게 아니라 4시간 봉을 봤을 때도 쭉 거래량이 미친듯이 이렇게 급등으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럴 경우에는 살짝만 또 건드려줘도 올라갈 가능성 높다. 근데 에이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상장 때, 첫 상장 때 여러분들 엄청나게 올라갔던 종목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약간 인스턴트 같이 급하게 올라갔다 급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쭉 뽑아줬지만은 잠시 조정장 거치면서 쓱 올라갔다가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알트코인 패턴 그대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반등, 묵히면서 반등 쭉 올라갔었다가 조정자리 거치면서, 근데 원래 여기서 올라가 줘야 되는데 여기가 트럼프의 관세 전쟁 자리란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쭈루루룩 미끄러지면서 떨어진 건 맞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지금 호재가 AI 관련 호재가 나와주고 있을 때 에이셔 지금 집중적으로 고래들 들어오고 있죠. 자, 매수세 강하게 나와주고 있을 때는 어디까지 올라간다? 여기까지 찍을 가능성 높다. 자, 여기까지 못 찍어도 적어도 여러분들 지금 이 최종선이 아니라 이 정도까지는 나와줄 가능성 꽤 높기 때문에, 자, 일단 1차로 지금 100원대 돌파할 거 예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140원대입니다. 요 구간들 여러분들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자, 50원대에서 지금 100원대까지 먹으면 어떻게 돼요? 거의 두 배잖아요. 자, 게다가 지금 요런 식으로 140원대까지 가져가게 되면 꽤나 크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에이셔 소액으로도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거래 금액대인 거 보고 계시죠? 소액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그럴 수가 있어요. 물론 지금 올라간다고 쳐도 이게 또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약간 불안하실 수도 있잖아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문자를 깔끔하게 넣어드립니다. 어떤 식으로 그냥 딱 매수 잡고 매도 잡아주세요. 뭐 전략 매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드려요. 텔레그램방 운영 안 해요. 왜냐면 그것도 귀찮기도 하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 계속 알람 울리고 가입 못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문자로 깔끔하게 넣어드리는데, 자, 전략 매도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어차피 장대 양봉 올라갔다가 쭉 한번 털어주고 다시 올라갈 거.
다시 조정자리 거치면서 갈 거 이런 종목들은요. 전량 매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쌍둥이 양봉 나올 것 같다 싶으면요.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잡고 전량 매도. 자, 왜냐하면 보이시죠? 어차피 여기서 판매를 안 하면은 여기서 매도를 안 하면요. 절반 매도 들어가면요. 쭉 떨어져서 그 자리가 그 자리예요. 딱 그 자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차라리 한 번, 두 번 먹게 해드리지 여기서 분할 매수해서 뭐 약간 어느 정도 조금만 먹고 빠지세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런 식으로 코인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난 실적 같은 경우가 자, 이렇게 2024년 12월에는 이런 식으로 400만원대 가지고 5천만원대 체크하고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1월달에는 600만원대를 6천만원대 뽑아내고 나왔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성향 자체가 안전하게 단타로 소액으로 치고 빠지자이다 보니까 리스크가 적어요. 실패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니까 급등 종목 노리셔야 돼요. 단타로 하셔야 돼요. 자, 물론 장타로 묵히는 종목들 있죠. 우리 대장주들 뭐 이더리움, 뭐 알트, 뭐 엑스알피 요런 거 하시는 건데, 근데 걔네들은 걔네들대로 장타는 가져가시되 플러스 단타 같이 해야 된다라는 거. 왜냐면 장타에서 묵혀서 오래 가지고 있으면 수익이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단타로 해서 30%에서 100%를요 여러분들 곱하기 4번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120% 나오죠? 400% 나오죠? 이렇게 해서 금방 1000%까지 불려갈 수 있다. 자, 그렇게 단타 종목 가능하시니까 무조건 챙겨가시고요. 요 문자 같은 경우 여러분들 010-8315-4679로 정보라고 보내주시거나 또는 에이셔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런 식으로 간결하게 급등 종목을 넣어드릴 건데, 또 그럼 그럴 수가 있어요. 이거 유료 아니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드리는 정보 100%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뭐 여러분들께 돈, 금전 요구하지 않아요. 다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리는 큰 이유는 채널을 키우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잠시 정보 영상 드리고 올게요. 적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알트코인 지금 이미 심상치 않은 흐름들을 보여줬어요. 트럼프 당선 소식에 완전 급상승, 급상승, 급등했습니다. 자, 이때 이제 드시고 나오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에게 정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언제 매수 잡고 언제 매도 나오세요라고 보내드렸었죠. 자, 100% 이상 수익 이미 드셨을 겁니다. 축하드리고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요 시점 전에 여기서 이미 자금들이 묵혀 있었어요. 이 묵혀있던 자금들이 팍팍팍 터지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코인으로서 큰 수익률 보셨을 텐데요. 자, 지금 이 시기 놓쳤다고 해서 절대 슬퍼하지 마세요. 저희 2차 폭등 구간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당선된 다음에 저희 또 1월에 이제 임기 소식과 함께 여러 가지 정책들이 펼쳐질 거기 때문에 2차 폭등 기간 딱 나오게 되면은 200이 아니라 무려 300에서 한 400, 500%까지도 1000%까지도 보고 있는 게 현재 코인 시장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코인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밈코인이죠. 자, 밈코인은요, 저비용으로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이미 작년에 최대 550%, 심지어 350%, 320% 수익률을 가져간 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여기 있는 거 지금 확대해서 제가 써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밈코인은 우리가 정말 그냥 가지고 있는 남는 비용을 가지고도 투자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종목들 중에 하나라는 거죠. 또 한 가지, 그 밈코인 가지고 저에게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또 11월 달쯤에, 그때 트럼프 당선 그쯤에 제가 매수가 매도가 같이 문자로 넣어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되셨죠? 200원대 들어갔는데 500원대 드시고 나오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코인은 이렇게 단타로 해서 수익을 먹고 나오는 게 바로 코인 또는 밈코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이렇게 말로만 말씀드리면 아무도 믿지 않으시겠죠? 제 수익 공개하겠습니다. 12월 달에, 작년 12월 달에 저는 누적 수익률 1200% 먹고 나왔습니다. 투자 금액 보세요. 400만 원대 크지 않습니다. 근데 누적 손익 5천만 원대 먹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은요, 100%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뭔가 돈을 요구하거나 금전적으로 뭔가를 뭐 받아가질 않습니다. 그저 구독과 좋아요만 있으면 제가 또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100% 무료 문자 정보 받아가시면서 단타로서 이렇게 큰 수익률 드시고 나오시는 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 하고요. 다시 한 번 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네, 다시 에이셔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지금 이 정도 거래량 나와주면은 지금 꽤 유사합니다. 얼마 전에 카브 지금 쭉쭉쭉 나와주고 있었었죠. 요 구간들 나와주고 있었기 때문에 거의 한 60% 이상 먹고 나오셨을 거예요. 요 구간들 요렇게 거래량 쭉 나올 때 쭉 올라가기 때문에 알파쿼크도 마찬가지고요. 히포크랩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나와줘야 됩니다. 이때 들어가셔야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에이셔 무조건 지금 함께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는데 매도 이제 언제 털고 나와야 된다. 그게 좀 힘드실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구간을 맞닥뜨린다라고 했을 때 들어갑니다. 실은 여기서 나와주시거나 여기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그 음봉이 구간들 있잖아요. 이거를 못 견디세요. 절대 못 견디시기 때문에 이 구간 견딜 수 있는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되는데 잡기 힘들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래 보이고 있는 번호로 정보라고 주시거나 또는 에이셔라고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급등 종목 이렇게 잡아서 문자 넣어드릴게요. 대신 부탁드리는 거 딱 두 가지였습니다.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전 이만 영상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